태백산맥과 소백산맥 그 사이, 깊고 진한 향기를 따라 떠나봅니다. 고향을부탁해 경상북도 의성입니다. 긴 물길 내며 흘러온 낙동강 물줄기가 강인한 생명을 길러내는 땅. 예부터 의성은 그런 곳이었죠. 비옥한 땅에서 자란 제철 과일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고향 의성의 또 다른 이름은 전국 고령화 1위의 고장, 위태롭고 암담한 현실인데요. 하루가 다르게 나이 들어가는 우리의 고향 의성, 이대로 괜찮을까요?
기본적인 노인 정책은 정부에서 하고 있지만 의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노인 인구가 많고 그다음에 노인들을 돌봄할 수 있는 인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저희는 그거를 조금 채워주기 위해서 촘촘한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서 마을 돌보미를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의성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는 가수이자 배우인 에녹입니다. 근데 의성이라는 곳이 전국에서 고령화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고향사랑기부제가 정말 좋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르신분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분들이 외롭지 않도록 또 주변에 많은 관심을 받고 또 건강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아주 그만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고령화 1위 지역이라는 아픈 이름도 힘을 잃을 만큼 떠난 이들의 자리를 온기로 채우며 자신의 삶을 나누는 사람들이 우리의 고향 의성에 있습니다. 의성군에서도 가장 면적이 넓은 옥산면. 옥산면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유명 인사 한 분이 계시다는데요. 이분인 것 같죠? 옥산면 홍반장 현옥임 씨입니다.
현재 맡고 있는 거는 부녀회 면회장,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 주민자치위원, 또 마을 돌보미 <laughs> 이번에 또 맡게 돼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살금살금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
오늘 면에 분리수거 가지고 가는 날, 그 쓰레기 가지고 가는 날이라 분리수거하러 가요.
근데 왜 이렇게 조용조용 얘기하세요?
저 차 깨면은 나 쫓겨나요.
남편의 고향인 의성으로 온 지 이제 7년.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옥임 씨는 매일 아침 마을 청소며 분리수거까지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이리 봐요. 이거 쓰레기가 나와. 이러면 안 가져가. 그냥 맨 처음에 모르고 그냥 분리수거 됐다고 했더니 도로 다 내려놓고 가는 거야. 다시 다 점검을 해야 돼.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수고 많다.
가셔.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이거 다 혼자 만날 한다. 이나도 부인에 하면 되는데 혼자 나가 만날 소리 하니다. 그래 하여 우리가 미안치 뭐. <laughs> 우리가 동네들 미안타. <laughs> 남한테 우리 안 시계고. 퇴비 나오는 거 잘 나온다 오늘 이번에. <laughs> 나올만하다 했다.
항상 그렇게 해요. 봉사활동 많이 하지요. 너무 잘해요, 진짜. 그래 항상 따보이라 하지.
마을 사람 모두 입을 모아 칭찬하는 옥임 씨.
아이고, 뭐 아침부터 그 어디 갔다 왔노? 눈 뜨자마자.
어디 갔다가 이러고 가지?
아이고, 빨리 밥 먹고 일하러 가야지.
뭐나?
선할 때 일하러 가야지. 뭐 어디 갔다.
알았어, 알았어.
잘 없습니다. 거의 뭐 우리도 농사가 있는데 같이 붙어가 좀 해야 되는데 밖에 일이 우선이고 이거는 항상 좀 후순위로 밀립니다. 어디 보면은 자기를 꼭 뭐 없는 것 같아. 뭐 남을 먼저 생각하니까 뭐 좀 믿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남편의 타박에도 아랑곳 않고 하루에도 몇 번씩 들르는 곳이 있는데요.
계세요? 집에 계세요? 계셔? 어디 화장실에? 왜? 어디 아파? 몸 괜찮아?
예.
아, 깜짝 놀랐네.
예.
아이고, 여기 나 살살 나와. 아이고, 괜찮아, 그래? 머리는? 머리는 안 아파?
박순희 어르신은 10여 년 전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사람이 화장실에서 3번 쓰러지면 위험하다 하잖아. 그 3번이나 쓰러졌다 해가지고 더 걱정이 돼가지고 뭐 시장, 아니, 저기 밭에 갈 때 들리고 올 때 들리고 항상 들다 봐 걱정이 돼가지고.
어서 한 번 또 시장에 나가 바람 쐬러 가자고 전화도 오고 음식도 고기도 사다 주고 물질적으로도 너무 많이 해줘요. 저한테 아프다고 얼른 먹고 일어나라고. 제가 말라가지고 형편없었거든요. 요즘은 살이 쪘는 거예요.
잡숴봐 맛이 죽거리는 솜씨가 어떤가?
맛있어. 맨날 맛있게 해가 와요.
<laughs> 간이 됐는가?
끼니를 해결하는 것조차 누군가의 돌봄 없이는 점점 힘겨워지는데요.
맛있어? 진짜로 맛있어? <laughs> 잡수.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날 만큼 고마워요.
참 못 산다. <laughs> 아이고 참. 참, 아이고 참. 아이고 이러니 내가 안 들다 볼 수 있어 그래. 아이고 참 못 말린다. 아이고 그래도 <laughs> 파마해 놓으니까 이쁘구만. <laughs> 아이고 참. 아이고. 농사일이 바쁘더라도 늦게 더라도 내 몸이 힘들어도 어르신들을 보는 거는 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날 우리 어머니 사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살고 힘들게 살고 옛날 분들이 너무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힘들게 사셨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우리 어머니로 보이고 더 아프신 분들 보면 안타깝고 이래서 보듬게 되었습니다.
고령화 비율이 많아지면서 돌봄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지만 사실 돌봄과 관련된 어떤 인력이나 자원은 그 속도를 따라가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주체가 좀 다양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 이 돌봄이라는 것은 비단 이제 개인이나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역사회가 같이 힘을 합쳐서 이 돌봄 문제를 바라보고 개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는 것이죠.
의성군 곳곳에서 활동하는 마을 돌보미 1인당 돌보는 어르신은 평균 10분 정도인데요. 지자체 예산으로 지원할 수 있는 활동비는 1년에 40만 원이 전부입니다.
반찬 왔어요. 잘 계셨어요. <laughs> 잘 계셨어요. 꼭 잊어먹지 말고 주간부 안 갈 때 일요일 날 갔다 와서도 저녁에 배고프면은 해서 잡사.
고마워요.
예, 예. 반찬 해온 거
박선옥 어르신은 치매 증상으로 끼니를 잊어서 얼마 전 쓰러지기까지 하셨다는데요.
맛 좀 봐.
아, 맞다, 딱 붙네.
응.
맛을 잘했네. <laughs>
마음에 들어?
맛있다.
맛있어? 또 해다 드릴게. 다 드셔. 응?
고마워요.
그런데 여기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 드셔서 그렇지 드시기만 하면 그래도 이게 치매 진행이 좀 늦춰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어르신의 공간마저 서서히 바꿔놓는 치매라는 병. 사라지는 기억을 붙잡기라도 하듯 집안 곳곳 물건들이 쌓여만 가는데요.
내가 걷다 줄게.
갖다가 선생님 해놨던 넣게 이분은 해놨던 마음에도 감내 마마 받을게 하지 마라.
올 때마다 이제 이렇게 하면은 못하게 하셔. 못 만지게 하셔. 그러니까 약간 이제 또 치매기가 있으니까 뭐 훔쳐간다, 뭐 가져간다 이런 의심이 있으니까 못 건드리는 거예요. 급한 것만 저렇게 건전지처럼 바꿔달라는 거 이런 것만 해드리지.
의성군의 60세 이상 치매 환자 수만 약 3,000명. 하지만 등록된 환자를 기반으로 한 추정치일 뿐 고령화 비율이 가장 높은 의성에는 더 많은 치매 환자가 있을 수 있다는데요.
치매 인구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데 치매 관리 정책은 그만한 속도에 맞추어서 진화되거나 예산이 크게 늘어나거나 이러지 못했다. 이것이 질병이면 틀림없지만 건강보험 영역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지극히 제한적이고요. 개인이 사적으로 비용을 들여서 돌보미를 고용한다던가 이런 부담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 사회가 공동으로 어떻게 부양할 것인가, 그리고 치매 노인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어떻게 더불어 살아갈 건가, 이 노력이 300만 치매 인구를 대비해서 지금 저희가 함께 고민해야 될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